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단을 쌓, 어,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와 화목제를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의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들에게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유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이왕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무릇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의 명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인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거하는 객들 앞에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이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들어가면서 어, 이제 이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아이성을 정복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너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에발산의 단을 쌓고 그리심산의 단을 쌓아서 어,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선언하고 저주를 선언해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아멘 아멘 할지니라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복을 받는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항상 묵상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 말씀대로 가라. 그러면 형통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하면서 두 가지를 다 경험을 했죠. 하나는 말씀대로 쫓아갔더니 여리고성에서 성공을 거두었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쫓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을 쫓아갔단 말이에요. 사람들의 생각을 쫓아갔어요. 정탐꾼들이, 정탐꾼들의 얘기 이삼천 명만 보내면 됩니다. 그 말 쫓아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갔더니 철저하게 실패를 했어요. 쉽게 말하면 어, 뭐라 그럴까, 어, 실패에는 성공에는 뭐든지 그 이유가 있다 그러잖아요. 근거가 있다 그러잖아요. 오늘 여기에서도 어, 삼천 명을 아이성에 보내서 실패하는데 그 사람의 말을 들은 이유 중에 하나가 성경에는 음, 기록되어지지 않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지만 그 배경을 볼 때 벌써 아간이 죄를 짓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벌써 죄가 있는 거예요. 그 아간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 노가 격발했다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노가 격발되어져 버렸으니까 어, 사, 이 여호수아도 사람의 뜻을 쫓아가고 그 다음에 정탐꾼들도 자기들이 해야 그냥 정탐한 사실만 다 얘기하면 될 텐데 그 어떻게 해야 될 듯 해야 되는지 작전까지도 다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삼천 명만 보내서 정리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전부 하나님 벌써 죄를 사람이 죄를 짓고 하나님은 극노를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보여지지 아니하시고 여호수아에게도 안 보여주시고 하니까 이들은 전부 이제 사람의 뜻을 쫓고 쫓아가고 사람의 결정, 자기 생각들대로 사-, 어, 결정을 하고 또, 어, 분명히 전쟁에 지게 되어져 있는 그 전쟁을 이길 것으로 확신을 하고 쫓아가게 되어지거든요. 이게 뭐냐면 벌써 그 보이지 않는 밑뿌리 속에는, 쉽게 말해서 실패의 밑뿌리 속에는, 어, 죄가 있었고 하나님이 극노하심이 있었는데 여호수아가 그것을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이 말씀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지 않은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엊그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 이게 뭐냐 하면 바로, 어, 생각의 다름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생각이 달라졌다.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이 달라졌다. 이거는 다름의 차이가 아니고 큰 죄의 차이고 그 다음에 실패와 아, 망함의 차이다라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두 가지를 여호수아는 철저하게 경험을 했단 말이에요. 하나는 정말로 말씀을 쫓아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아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그 다음에 아이성을 정복하지 못하는 그러한 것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이끌림을 받아갈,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갈 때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정복하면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나면 <clears throat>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은 불태워서, 예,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 드려라 그러지 않고 하나님 그냥 불태워라 그랬단 말이에요. 예, 거기 있는 것들 그런데 여호수아 그렇게 사람들을 다 잡아서 정리해라. 불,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은 왜 불태우라 하냐면 이유가 있어요. 어, 이방을 섬겼던 것들, 이방을 섬겼던 금신상도 있을 수 있고, 뭐 우리가 잘 아는 거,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이 야곱이 자기 집, 자기 그 아내들하고 이 밧단 아람을 떠나올 때에 자기 아내 라헬, 이 라헬이 르비딤을 숨겨오잖아요. 우상을요, 재물의 우상을. 그런 것처럼 바알과 아세라 목상의 우상들, 뭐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장신구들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나님 다 불태우라 그랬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것들을 다 불태워라. 그리고 어, 모든 짐승들도 하나님 앞에 첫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것은 첫 것이니까 하나님 앞에 다 드린다. 그래서 그 양과 염소와 소와 나귀와 이런 것들도 다 죽입니다. 그리고 사람도 죽이고, 그리고 불로 태울 수 없는 것, 은과 금과 동과 철, 이거는 불로 태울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은 하나님의 성전에 드린다 그랬는데, 이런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고 나니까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정리하는 것이 하나님을 정말로 기쁘게 하셨는 것 같아요. 여호수아의 그러한 행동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이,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에 아간은 쉽게 말하면 어, 뭐랄까 맑은 물에 에, 이렇게 점 하나, 아, 먹물 하나 뿌리는 것 같은 결과를 초래해서 하나님이 진노를 하셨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어, 그런데 이 아이성은 하나님 앞에 이 잘못된 것들을 정리를 하고 가야 되는데 안 하고 갔단 말. 이끌림을 받지 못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묵상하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두 개를 정말로 흑과 백을 경험한 거예요. 말씀 쫓아갔더니 여리고성에 정복이 있었는데 아이성에는 실패를 한 거예요. 그런데 아이성에서 이제 성공한 이유는 여리고성에 성공했던 것과 똑같은 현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엎드렸단 말이에요. 하루 종일 하나님 앞에 장로들하고 나와가지고 법궤 앞에서 엎드려가지고 하루 종일 있다가 저녁 때가 되어져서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더니 하나님께서 왜 실패를 했는지 가르쳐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여리고 이 아이성을 이길 수 있는지 매복도 시켜라. 그 다음에 이렇게 유인책을 취해라. 하나님이 전쟁에까지도 시시콜콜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그다음 유인해서 광야로 도망갈 때에 하나님이 그 순간에도 이 여호수아에게 단창을 들어라.
그래서 그 단창을 드는 순간 매복했던 사람들이 아이성을 들어가게 되고 아이성의 성벽문도 그들이 잠기지 않도록 하나님이 하신 것은 기적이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갔더니 다 성공한 것을 경험을 했단 말이에요. 실패도 경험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가 아 이제 아 결, 자기가 경험을 다 해봤잖아요. 철저 실패도 해봤고 성공도 해봤고, 실패한 다음에 말씀을 쫓아갔더니 정말로 그게 또 엄청 성공을 거두는 그런 경험을 다 했단 말이에요. 그것을 하고 나니까 그 여호수아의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어, 기억이 나잖아요. 기억이 나잖아요. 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 마지막으로 증거했던 메시지가 아, 증, 기억이 된단 말이에요. 하나는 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을 하거든 에발산에서는 하나님의 축복을 선언하고 그리심산에서는 단을 쌓아가지고 하나님의 저주를 선언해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반을 나눠가지고 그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에발산에서는 축복을 선언할 때 한마디 한마디 하면 백성들은 아멘 아멘 하고, 그 다음에 그리심산에 단을 쌓고 거기서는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할 때에 백성들 저주를 어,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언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언할 때 백성들은 아멘 아멘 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심산은 어디에 있냐면 쉽게 말하면 어, 사마리아 성에 있단 말이에요. 아직 거기에서는 정복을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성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딱 놓고 그 중심에 이제 제사장들을 딱 놓고 그 다음에 양쪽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 여기에 보면 어, 본토인도 나와요. 본토인. 이 본토인과 그 다음에 이방인들도 똑같이 반으로 나눠서 양쪽으로 세워놓고 법궤를 중심으로 놓고 법궤를 통해 가지고 서쪽으로는 이제 이 그리심산, 그 다음에 동쪽으로는 에발산인데 에발산에다가 단을 쌓아놓고 두 지파들을 세워 그렇게 여섯 지파 여섯 지파, 그 다음에 이방인들, 이방 그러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 목사님 이방인들이 언제 있었어요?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기적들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이방인들도 수많은 민족들 족속들이 우리도 하나님 믿겠다고 하나님 따라서 어, 이스라엘 백성 따라서 출애굽을 합니다. 그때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허다한 잡족이 따랐다. 허다한 잡족. 그러니까 많은 민족들, 지파들, 그다음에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능력의 하나님 이것 보고 우리 쫓아간다. 또 두 번째로는 이 기회 아니면 애굽에서 평생 종살이 하지 종, 이 종살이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자기들의 목숨을 걸고 모든 거 다 버리고 그냥 홀홀단신 자식들 데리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도 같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정복한 이후에 분배를 해주고 이스라엘 가운데 살게 하고 섬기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본토인 얘기했던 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쉽게 말하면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동쪽에 있는 모압과 암몬을 정복하고 하잖아요. 그들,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나오니까 그들도 동참하지 않았나. 그 다음에 또 여리고성을 정복했을 때 라합의 가족들도 다 포함될 수 있어요. 그들도 같이 이렇게 나눠 놓습니다. 그리고 나, 그리고 난 다음에 정말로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너 하나님 앞에 번제단을, 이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 앞에 어, 그렇게 기념비를 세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 단을 쌓을 때는 이렇게 다듬지 않은 돌로 해라. 그러니까 어, 쇠를 가지고 정을 가지고 망치를 가지고 돌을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그렇죠? 예를 들면 단을 만들면 반듯반듯하면 쉽잖아요. 그러니까 세우기도 좋고 편하기도 쉬우니까 정을 이렇게 자른, 돌을 자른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를 들면 시골에 간다든지 어디 가든지 돌 가지고 벽을 담을 쌓는다든지 뭐 할 때 다 이렇게 네모 반듯반듯하게 자르듯이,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말라. 예, 이 가공되어진 그런 거 하지 말라. 이 돌을 얘기해, 단을만, 도, 단을 쌓을 때 돌을 얘기하고 할 때는 이 돌은 전부 다 뭐냐 하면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반석을 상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고 정을 갖다 짰고 망치질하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한번 시내산에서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한번 친 걸로 그걸로 족한 거예요. 다시 그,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신약에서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런 것처럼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다시 또 그, 그런 행동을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단을 쌓을 때는 항상 뭐냐 하면 이 돌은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열두 돌을, 돌을 또 열두 개씩 쌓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이런 관점이에요.
그래서 이 돌을 쌓을 때는 절대로 정리라든지 망치라든지 사람이 석수들이 가공되지 아니한 그냥 떨어진 그냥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그 돌 그대로 갖다가 단을 쌓아서 하나님 앞에 하라 그랬던 그 말씀대로 여호수아가 그 돌들을 갖다가 단을 쌓습니다. 그걸 뭐에, 누구를 위해냐 하면 하나님을 위하여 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러잖아요. 세상 사는 사람들은 전부 다 거의 대부분 우리가 살아갈 때 구십 퍼센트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잖아요. 음, 자기 자신을. 그래서 어, 어, 우리 성도들한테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대구에 있던 이 장로님, 음, 그분 간증을 보면 중소기업 하셨던 장로님이에요. 새벽기도 한번 안 빠지시고 주님 열심히 섬겼는데 아, 하늘나라 갔다가 다시 온 거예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이에요. 그분이 간증하시기를 아, 하늘나라 갔더니 뭐 주, 하늘나라 경험을 해도 똑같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경험을 해도 이분도 똑같이 갔더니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너 나 위해서 한 게 뭐 있냐? 너 나 위해서 한 게 뭐 있냐? 그랬더니 가만히 생각하니까 새벽 기도를 한 번도 안 빠지고 갔는데도 그것도 주님을 위한 게 아니고 새벽, 새벽마다 가서 어, 하나님의 사업처 좀 도와주시고 오늘 누구 거래 만나니까 이 사람 만나 도와주시고 이거 도와주시고 이거 도와주시고 그것도 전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했더랄게요. 새벽 제단을 쌓았더라는 거예요. 또 다른 것도 보니까 그런 것이고 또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십일조를 많이 드릴 때도 어, 하나님 앞에서 또 자기를 위해서 또 전부 다 자기를 위해서 한 것이지 주님을 위해서 한 것은 없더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래서 가만히 있었더니 주님이 너 조금 더 살다 와라. 그래서 보냈는데 깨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때 이 사업하던 것들을 아들한테 다 넘겨주고 해주고 주님을 위해서 선, 평신도 선교사로 동남아로 나가서 사역을 한 것을 이렇게 한 내용들을 읽었는데 살아가면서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지 하나님을 위해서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일반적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 보니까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단을 쌓고 에발산에다가 단을 쌓으면서 이렇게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렸더라. 성경에서 우리가 잘 아는 이 번제와 화목제는 똑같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번제와 화목제가 거의 다 어, 대부분이에요. 음, 번제와 화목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예배드린 이런 것도 번제라는 것은 언제든지 드릴 수 있는 것이고, 또 그 상번제는 아침 저녁으로 예배드리는 것이 상번제고, 또 그 다음에 내가 원할 때마다 언제든지 드릴 수 있는 예배가 번제고, 또 내가 알고 지었든 모르고 지었든 뭐 의식 중이었든 무의식 중이었든 모든 죄를 위해서 드려지는 것이 번제예요. 그리고 저 화목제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비교, 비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감사헌금 드리는 것이 화목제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 우리는 생일 맞아서도 감사헌금하고 또 하루 도와주셔서도 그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소원을 두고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렇게 헌금을 드리고 하잖아요. 이것이 구약 성경에 전부 화목제예요. 그래서 뭐냐면 소원을 두고 드려지는 것, 그다음 그래서 이 화목제물을 가지고는 어 이렇게 어 쉽게 말하면 음 동네 뭐 잔치가 있다. 그러면 그것도 화목제예요. 작고부터 시작해서 큰 것까지 뭐든지 감사하고 소망을 두고 소원을 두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게 감사헌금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예, 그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냐 하면 어, 오늘날 우리가 예배 드리면서 하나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죄 지었는데 용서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또 지금 아이성까지 정복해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다 주실 것이지만 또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소원을 해놓고 이렇게 화목제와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축복과 저주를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보면 삼십삼 절 한번 보시죠. 우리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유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clears throat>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궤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이왕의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한 대로 함이라. 이렇게 다 세워서 이렇게 축복을 선언해라 한 대로 그대로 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 그 후에 여호수아가 무릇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하면서 낭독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아멘 아멘 하고 어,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항상 듣고 항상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여호수아처럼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오늘 여기 본문 말씀을 보면서 여호수아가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고 다 경험을 하고 난 다음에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다 그랬던 것처럼 우리 삶 속에서도 아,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뭘 했으면 좋을까, 이런 우리가 작은 것이 작은 것부터 먼저 어떤 사람들은 큰 것을 계획을 하면 감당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충분히 여호수아가 오늘도 여기서도 보면 하나님을 위하여 단을 쌓고 하나님을 위하여 번제와 화목제를, 이건 쉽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좀 빨리 할 수도 있고 늦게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하나님을 위해서 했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감당해가지고 쉽게 쉽게 이렇게 어렵게 하는 게 아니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님을 위하여라는 어, 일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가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는 큰 경험을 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성공도 했고 실패도 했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실패할 수 있는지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고 응답받고 살면 성공하게 되어지고, 그렇지 아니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죄를 버리면 성공할 수 있고 죄를 가지면 실패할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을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 되겠다고 했던 본토인들과 이방인들까지도 두 눈으로 목격하고 경험하고 에발산에 단을 쌓으며 아멘 아멘 하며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어져 가는 축복의 성도들 되어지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번제와 화목제로 감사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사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옵시고, 무엇보다도 신앙의 눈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영이 깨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 여현주 권사님, 음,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변화받아 주님의 영광 위에 살게 하옵소서 하며 감사의 물 드립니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시고 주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고 이끌림을 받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이루는 복된 권사님 되도록 날마다 날마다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맹정옥 집사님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 드립니다. 교회 성전 입구 페인트 칠하기 위해서 예물 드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성령의 도우심과 구원하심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지금 아버지 하나님 수, 어, 수술한 이후에 치료를 받고 있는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때에 따라서는 입맛도 없고 몸이 힘들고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주께서 구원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하셔서 모든 어려움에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이루어가는 복된 집사님 되도록 축복하옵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이 주 안에서 든든히 서가서 이제 또 결혼도 준비하고 있는데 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무릎을 꿇습니다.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풍성케 하옵소서. 형통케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